일요일 저녁 열한 시 팔 분입니다. 어, 주말 열두 번째 영상은 로봇 관련주들을 영상 세 개로 나눠서 보는 두 번째 영상이고, 어, 우리가 에스피지랑 하이젠 알앤엠은 단독 영상으로 올려놓았고, 직전 영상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시메스, 유일로보틱스, 케이엔알 시스템, 티로보틱스, 피엔에스 로보틱스는 보았고 해서 다음 영상까지 하면 로봇주들을 한번 정리하는 게 되겠다. 아, 혹시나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 요청하신 대형주 이 종목들은 오늘 못 봐요. 죄송해요. 제가 말만 세게 하지, 아, 게으름을 좀 부렸더니 영상이 많이 밀려 있어서 저도 울고 싶다. 네, 그리고 차트보이티비가 내일 휴방일 수가 있어요. 지금 돈 내고 영상 보시는 분들에 대한 영상은 하나도 못 올렸어요. 주말에. 그러니까 아, 제가 게으름 좀 부렸더니 이게 조금만 게으름을 부리면 영상이 너무 많이 밀려서 음, 일단 얘네들을 내일 만약에 못하게 되면 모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죄송해요. 나우로보틱스, 뉴로메카, 두산로보틱스, 로보스타, 브이원텍, 삼현, 알에스오토메이션, 에브리봇 여덟 개 종목을 볼 텐데, 했던 얘기의 반복이지만 우리 채널은 매수 타점이라는 게 있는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다. 음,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미리 정리해서 올려놓았고, 그 종류들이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도 상당 부분 있고, 어, 더블맨티비 교육 영상에 가시면 그 교육 영상 폴더가 따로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 어떻게 매수하는지, 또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싹 정리해서 올려놓아서 일단 우리 채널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그 종목이 미리 정해놓은 우리의 차트 모양이랑 부합이 되는지, 조건에 맞는지 이것만 보면 돼요. 그렇지, 모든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종목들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정해놓은 모양을 만들지 않고 상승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건 네, 우린 못 사요. 그래서 아, 이 종목은 각자 하세요. 이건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매수 타점이 보이지 않네요. 라고 하는 종목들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야, 네가 살 수 없다는데 이거 올라가는데, 그렇게 반문하시는 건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될 뿐이다. 우리 채널은 그냥 어, 단순하게 책에 나와 있는 모양으로 진행되는 아이들만 추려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수하는 채널일 뿐. 제가 주식을 못하니까요. 제가 주식을 잘하면 어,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지만 쥐뿔 주식을 못해서 책에 나와 있는 그 이상의 내용은 차트보이도 알지 못한다. 아셨죠? 어, 그래서 나우로보틱스는 매수 타점이 어디예요?
이거 모르시면 제가 영상마다 계속 반복적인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고 해드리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너무 지루해하시고 지겨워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볼까요? 음, 살 수 있는 모양 중에 이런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 있다. 이런 아이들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도 있지만 여기 언덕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이런 모양을 우리는 cup with handle이라고 한다. 여기 컵 모양, cup with 손잡이, 핸들. 됐어요? 모양? 어. 그러면 나우로보틱스는 상신 이디피랑 똑같은 모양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미리 살 필요도 없이 어, 안 넘으면 안 사면 그만이다. 상신 이디피 기억하시죠? 요 모양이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쏘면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 최근에 이런 모양이 하나 있었는데 아, 까먹었네요. 반도체였나? 뭐 하나 이런 모양이 있었는데. 그래서 나우로보틱스의 지금 모양이 요렇게 내려왔다가 요렇게 가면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이에요. 그쵸? 어. 이게 갈 거면 내일부터는 가야 돼요. 안 그러면 각도가 늘어지면 여기서 A, B, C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갈 수 있어요. 뭐 그러든 말든 무슨 상관. 여기 넘으면 그만인걸. 이만 칠천팔백 원? 이건 여러분들이 이날 찾아오신 거예요. 제가 찾은 종목이 아니라 구월 이십구일 날 여러분들이 떴다 더블맨 상신 이디피가 나왔네 해서 음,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종목이다. 어, 뉴로메카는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놨지만 그 언덕을 너무 지저분하게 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매수한 사람은 없어요. 언제 살 수 있어요? 언덕을 넘을 때, 언덕, 언덕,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근데 이 언덕을 너무 지저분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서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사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저는 없다고 알고 있어요, 지금. 그지? 뭐 여기 넘을 때? 어. 뉴로메카는 월봉으로 빵, 빵, 빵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게 돼도 나중에 매수 타점이 돼요. 오만 구백 원. 스타트가 빵, 빵, 빵. 여기 넘을 때죠. 이때 사도 늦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시작 자체를 안 했어요. 뉴로메카는 시작 자체가 안 돼서 뭐 지금 안 샀다 하더라도 크게 여기 넘을 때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다. 전혀 늦지 않아요. 아닌데 나는 그것 때문에 보자는 게 아닌데 왜요? 주봉 봐봐. 주봉 이거 쌍바닥이잖아. 네. 여기 넘을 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 자리가 월봉 이 자리예요.
음? 음. 전혀 늦지 않았다. 그 다음 두산로보틱스는 음, 우리가 여기 고점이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고점. 왜 그런지는 이전 두산로보틱스, 지금 로봇주들을 우리가 아마 추석 연휴 때도 하, 했고 어, 또 팔월 달에도 한번 했을 거예요. 여기서도 했나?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매수 타점이 잡혀있는 종목들은 리뷰, 확인 사살 하는 차원이지 이번 영상에서 미주알 고주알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왜 도대체 두산로보틱스를 여기 이천이십오 년 유월 고점 넘을 때 살 수 있는지는 이전 영상을 찾아서 보시면 되겠고, 여기 고점 칠만 구백 원 넘을 때가 두산로보틱스는 매수 타점이다. 매수 타점이에요. 안 넘으면 안 사면 되는 거고요. 항상 매수 타점은 매수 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야 돼요. 이거 교육 영상을 하나 보시면 좋은데 교육 영상을 안 보시니까. 여러분 만 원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만 원보다 낮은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게 돌파예요. 이게 돌파잖아요. 음? 시작을 만 오백 원에서 시작하면 이건 돌파가 아니죠. 그 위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돌파라는 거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돌파가 돼야 돌파죠. 네? 애당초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돌파가 아니잖아요. 이해가 안 가도 일단 지금은 어쩔 수 없다. 어, 로보스타를 보고 네이버, 네이버랑 똑같은 오늘 아까 올려드렸던 네이버 영상에서 로보스타, 로보스타랑 네이버랑 같은 메커니즘이에요. 네이버가 물론 로보스타랑 뭐 같은 완전히 로봇주로서 묶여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 채널은 어떤 특정 종목이 어떤 산업군이나 테마에 엮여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차트의 모양이 같으면, 패턴이 만들어지면 대응법이나 매매법이 같기 때문에 어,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오늘 아까 낮에 올려드렸던 네이버 영상을 한번 가서 보시고, 이번 영상에서 또로록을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이 영상이 또 길어지니까 로보스타는 아침에 올려드렸던 네이버 단독 영상으로 가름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이거 보고 뭐예요? 그 클로봇? 음, 클로봇처럼 로보스타를 맞죠? 네, 여기 넘을 때 지금 살려고 하는 거예요? 설마. 아니 그렇게 갈 수는 있어도 그건 너무 리스크가 커요. 네? 무슨 소리야? 차트보이, 네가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삼 파의 고점이라며? 네. 그러면 오만 사천칠백 원도 삼 파의 고점이잖아. 이 꼬다리가 없으면, 요 꼬다리가 없으면 여기 넘을 때 단타로 도전해 볼 수 있겠는데 이 꼬다리가 음, 생겨버려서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애매모호하면 안 사면 돼요. 여러분들이 자꾸 애매모호한 자리에서 질문하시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종목을 정해놓고 사서 그래요. 종목을 정해놓지 말고 그래 모양에 부합되는 종목들을 사려고 하면 모양이 아리까리하고 잘 모르겠으면 안 사면 그만이에요. 아니에요? 종목을 정해놓고 사서 그런 게 아닐까요? 아니면 말고. <laughs> 그 다음 브이원텍. 아, 브이원텍이 우리 그 뭐였죠? 아이 <coughs> 아이 금요일날 매수한 아이티센 글로벌. 어, 요거랑 비슷한 거죠. 자, 요렇게 돼 있으면 어디에요? 요때부터 보고 있, 있어야죠. 어, 요 라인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모양이 딱. 안 넘으면 안 사면 되고. 안 넘었어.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빵, 매수. 요 모양이에요. 뭐가? 브이원텍이. 그치? 여기 고점이 육천사십 원, 여기 고점 육천사십 원, 육천사십 원 넘을 때 일 차, 그리고 육천백십 원 넘을 때 이 차. 차트보이 육천사십 원, 육천사십 원 여기 넘을 때 왜 살 수 있는 거야? 얘는 안 넘으면 안 사면 돼요. 미리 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떨어지면 그만이에요. 그렇지. 모양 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연히 안 하죠. 시가총액 팔백팔십억짜리 종목은 안 해요. 그런데 브이원텍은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고 모양 자체는 문제가 없으나 굳이 이런 종목을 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우리 채널은 시가총액이 천억이 안 되고 적자 회사는 거들떠보지도 않지만 이제 이거 찾아오신 분은 아무래도 야, 나 이제 가운데짜리도 찾을 수 있어. 뭐 이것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일봉상 혹은 주봉상, 월봉상 고점이 일치하는 이런 모양을 가운데짜리 돌파 매매라고 하고 이거 매수하는 그 메커니즘 교육 영상이 있거든요. 그 관련 교육 영상을 보시면 아니, 다른 종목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애누리 없죠. 하지만 브이원텍은 우리 채널 기준으로 뭐 안 한다고요? 시가총액 천억, 또 적자회사. 시가총액 천억이면서 적자까지인 회사는 가더라도 우리는 하지 않는데 모양 보시라고요. 이렇게 고점이 일치하는 경우는 요 라인을 넘을 때는 매수 타점이다. 아셨나요? 음. 그 다음 삼현. 삼현도 어떤 메커니즘으로 산 거예요? 맨 처음에는 한미반도체? 그래. 요것도 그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삼현이랑 똑같은 메커니즘은 한미반도체예요. 무슨 소리야? 한미반도체랑 삼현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 아니 그게 종목이랑은 상관이 없어도 차트 모양이 똑같으면 어, 같은 방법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거냐면 어떤 종목이 이렇게 꼬라박았다가 바닥에서 빵, 빵, 빵이 나오면 잘 보세요. 조정을 받았다가 얘가 올라간다면 어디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이 빵, 빵, 빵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매수한 종목은 수도 없이 많아요. 이건 테마나 산업군에 상관없이 모양이 그렇게 만들어지면 매수를 할 수 있다. 잠깐만 볼까요? 나온 김에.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바닥에서 빵빵빵 여기 넘을 때 산 거예요. 넘기 전에 미리 사면 안 돼요. 대덕전자도 바닥에서 빵빵빵 여기 넘을 때 산 거예요. 에스엠도 아 이걸 다 먹진 못했어요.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음? 빵빵빵 여기 넘을 때 매수. 삼성전기도 삼성전기 바닥에서 빵빵빵 여기 넘을 때. 그래서 가장 최근에 한미반도체 금요일날 한미반도체를 매수 타점으로 잡은 이유가 빵빵빵 여기 넘을 때 매수. 마찬가지로 삼현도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죠. 전 이런 종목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당시에는. 삼현도 바닥에서 빵, 빵, 빵 여기 넘을 때 샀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사자마자 물렸죠. 근데 이게 산 사람들이 승질을 낼 수는 없어 또. 아, 자기들이 봐도 이게 살 자리가 맞거든. 어? 여러분 여기 넘을 때 매수를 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요. 근데 이거에 대한 메커니즘적으로 따질 수가 없기 때문에 사서 물린 사람들도 에이씨 똥 밟았네 그러고 갖고 있었던 그 종목이에요. 사면. 기억나세요? 네. 그래서 지금 아, 저 일도 아니고 백 후회하고 있어요. 어, 괜히 더블맨 티비를 이 차트보이 티비로 리뉴얼한 걸 후회하고 있는데 그 채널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 그러니까 차트보이 티비를 우리가 만든 지가 두 달째인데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매수 타점에서 매수해서 물리면 우악 그러시는데 살 자리에서는 어쩔 수 없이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내용적으로는 문제가 없거든. 그런데 산 사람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오 개월 물려있다가 한 거예요. 네? 아, 알아두시라고요. 해서 사면은 이 음봉의 시가까지 마무리가 돼서 끝난 종목이에요. 얘는 우리는 못 사요. 영상 인트로에서 설명드렸듯이 뭐라고? 그래, 모든 종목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건 아니다. 그래, 공룡알 모양인데 여기 갭으로 떴기 때문에 사기가 찝찝하잖아요. 공룡알 모양은 맞아요. 에스피시스템스랑 같은 공룡알 모양인데 해서 우리는 모든 상승하는 종목을 다 잡을 수는 없어요. 차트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차트 매매를 한다는 건 기존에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 중에 어떤 특정한 모양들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걸 숙지했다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차트에서 그 모양이 나오면 똑같은 식으로 대응하는 게 차트 매매의 방법인데, 그 모양을 만들지 않고 상승하는 아이들은 간다 하더라도 못 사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자꾸 어기니까 물리는 거지. 일단 매수할 자리에서 매수했으면 갖고 있고, 어떤 사람은 매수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쏘는데 왜 내가 산 종목은 한 달 동안 기다렸다가 나중에 가는 거지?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다. 똑같은 시간을 공부해도 어떤 애는 반에서 일 등하고 어떤 애는 반에서 꼴등하는 애가 있잖아요. 응? 아, 꼴등이랑 일 등은 똑같은 시간을 공부하지는 않겠구나. <laughs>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선수도 똑같은 시간 열심히 운동을 해도 어떤 사람은 어, 성적이 잘 나오고 그러는 것처럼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그로 인해서 부정하면 안 되겠다. 영상 말미에 바닥에서 나오는 빵빵빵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죠. 시간 내서라도 보셔야 돼요. 아니, 따블맨티비에 있는 교육 영상은 다 안 보시더라도 최소한 차트보이티비의 그 교육 영상 폴더에 들어있는 거는 영상이 열 개도 안 되잖아요. 야, 그것도 안 보고서는 네, 안 돼요. 안 된다니. 음. 이게 어디 사투리예요? 북한? 강원도? 안 된다니? 뭐 이거 있는 알에스 오토메이션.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그런 거예요. 얘는 상승한다 하더라도 매수 타점을 잡기가 조금 애매해요. 네. 아유, 차트보이 무슨 소리야. 여기가 쌍바닥이잖아. 그런데요. 그러면 여기 통으로 넘을 때 사주면 되겠지. 아, 그렇게 되면 시가총액도 좀 올려, 올려나? 얘가 일단 시가총액이 천억짜리의 적자 회사라서 일단 우리는 시가총액이 천억짜리 회사 and 적자 회사 이런 거는 안 하니까요. 설사 간다 하더라도 이게 어느 정도 종목을 선정할 때 모양적으로 눈에 익고 패턴이 만들어졌더라도 음? 필터링이 조금 필요해요. 필터링 없이 계속 모든 종목을 다 따먹으려고 들어갈 수는 없는 거라서 일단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여기가 쌍바닥이라서 여기 앞에 있는 자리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모양은 맞으나 이 아이의 시가총액이 너무 작고 또 적자 회사라서, 물론 모든 적자 회사를 쌩까는 건 아니지만 일단 우리가 정해놓은 그 필터링 기준에 맞지 않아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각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브리봇도, 요것도 누가 댓글 아까 달아주신 거예요. 에브리봇 보자고. 어, 에브리봇도 얘도 이 라인 넘을 때 매수를 할 수 있었겠죠. 여기 고점 요렇게 보면 여기 고점 이만 구백오십 원, 어, 여기 넘을 때 아, 샀다가 뭐 물렸나 보죠? 얘도 적자 회사인데 시가총액은 이천억. 음, 그럼 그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여기 넘을 때 왜? 이건 그냥 뭐 물린 거죠, 뭐. 네, 네. 물려 있으면, 갖고 있으면 올라가겠죠. 음? 너무 대충 본다고? 아니, 대충 볼 게 없어요, 특별히. 네, 물려 있으면 홀딩하고, 어, 연봉. 상장한 이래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진 이천이십사 년도 고점은 언젠가 한번 갈 테니까 물려 있으면 홀딩하시되 신규로 들어갈 자리는 보이지 않는다. 설사 간다 하더라도 이건 네, 기본적인 모양을 만들면서 진행되는 차트가 아니라서 우리는 접근할 수 없다. 우리가 접근하지 못한다고 해서 무조건 못 가는 거 아니에요. 못 가는 종목, 사지 말아야 되는 종목, 하락할 것 같은 종목은 제가 나중에 욕을 먹더라도 말을 하잖아요. 네, 이 종목은 못 산다고. 이 종목은 나와야 된다고 말을 하고, 음, 이런 종목들은 설사 상승한다 하더라도 일단 우리가 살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각자 하시되 물려있는 사람은 당연히 홀딩을 해야죠. 작년 고점을 보러 가는 차트인데. 음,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 영상 말미에 가운데 자리랑 바닥에서 나오는 빵빵빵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걸 보시고 이거에 준하는 종목들을 찾는 게 길게 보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교육 영상을 보십시오. 네. 끝.